안녕하십니까? 정현우입니다. 제가 이 역학을 공부하면서 일본 사람들은 이 정치를 하는데 역학의 그 요인이 되는 요소를 참고로 해가지고 정책에 반영하지 않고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주팔자를 보면은 100명에 한 10% 정도는 거의 일환에 해당하는 사람이 가정생활, 사회생활, 인간관계, 그 성격적으로 난폭하고 흉폭하기 때문에 부적합한 그 기운을 갖고 태어나는 사람이 10% 정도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선량하게 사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불안감을 조성하고 사회에 말하자면 엄청난 해악을 끼치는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물론 그래서 교도소에 가면은 이제 그런 그 죄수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그 15%, 10% 정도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사람들이 가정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인간관계가 나쁜 사람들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 방책이 없겠느냐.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야쿠자라고 하는 조직폭력화를 인정해 주는 겁니다. 인정해 줘요. 폭력단체 조직폭력배를 법적으로 거의 인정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야쿠자라고 하는 이 조직은 뭐냐? 전국적인 조직을 갖고 있으면서 예절 교육시키고 매너 교육을 시킵니다. 거기는 사회생활로 부적합한 난폭한 사람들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정부에서 혜택을 주는 빠친코라든지 유흥업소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그런 그 정부의 혜택을 받으면서 정상적인 세금을 내면서 사업을 하면서 야쿠자라고 하는 폭력배들을 정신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예절교육을 시킵니다. 매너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그 사람들 하는 역할은 뭐냐? 지방이나 도시나 변두리에서 선량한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그 양아치 같은 조직폭력배들을 무차별하게 청소하는 겁니다. 청소하는 거예요. 선량한 사람들은 절대 건드리질 않아요. 피해를 주질 않아요. 야쿠자가.
오히려 보호해 주는 겁니다. 보호해 줘요. 그러니까 선량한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어떤 난폭한 조직이나 폭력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야쿠자가 다 그냥 그 사람들을 무차별하게 공격을 하고 제거하기 때문에. 즉 우리나라의 형편에도 보면은 조직 폭력배가 산발적으로 우후죽순으로 각 계파별로 전국에 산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조직폭력배가 선량한 사람들을 말하면 위협하는 요소의 작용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10% 정도 부적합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성향의 사람들을 먹고 살게 해주고 법이 보호해주는 그런 어떤 그 조직 폭력에 대한 그런 성격에 들어가 있는 그런 그 조직을 잘 교화시키고 이끌어갈 수 있는 선량한 사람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나름대로의 정책적 그런 어떤 배려를 일본식 야쿠자 조직에서 배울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 10% 되는 사주의 특징이 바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우선 뭐냐, 괴강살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규각을 나타내고 그리고 독불장군이고 안하무인이고 그리고 피를 흘리려고 하는 백호대살이라고 하는 이런 경술이라고 하는 게 사주에 있습니다. 거기에다 경금이 유원이라고 하는 양인살, 양인에 해당하는 길을 타고 라는 거예요. 양인이라는 게 뭡니까? 칼로 양의 목을 치는 거 아니야. 피를 흘리는 거 아닐까요? 잔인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칼 같은 잔인성과 이런 백호대살과 축술미라고 하는 삼형살이 있습니다. 삼형살. 삼형살은 뭡니까? 냉혹하고 잔인하고, 그래서 말하자면 피를 흘리고 다투고 대립하고 반목하는 난폭하고 흉폭한 성질을 나타내는 기운이 다 들어있어요. 이런 사람은 부부 생활이 적합하지가 않아요. 자기의 성격을 관리할 수 있는 재라고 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재는 목이거든요. 목이에요. 여기 물론 암장에 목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다행히 이 사주는 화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성정이 관리가 되는 조정하는 성질에도 있습니다. 여기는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냐? 난폭하고 흉폭하고 이런 그 형살의 작용이 있는 양인격의 사람들이 저런 거가 있는 사람들은 주로 어디로 가느냐? 성직자로 갑니다. 스님이라든지 목사님들 중에 이 조직폭력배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난폭하고 흉폭한 사람들이 자기의 성질을 감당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이 운이 좋은 사람들이 성직자로 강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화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화 같은 것이 없다 할 경우에는 사회생활에 부적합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생활력도 없고 전문 지식도 없고 조직생활에 적합한 인간관계도 못하고 난폭하고 흉폭하고 잔인하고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정치라고 하는 건 뭐냐? 소수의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소수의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살펴줘서 먹고 살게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거가 올바른 정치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일본은 야쿠자라고 하는 조직을 얼마나 합리적으로 운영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절대 야쿠자라고 하는 조직은 선량한 사람은 괴롭히지 않고 보호해줘요. 그리고 조직에서 예절 교육을 받기 때문에 매너가 좋고, 그리고 선량한 시민을 괴롭히거나 피해를 주는 난폭한 그런 행위를 하는 조직 폭력배가 있으면은 가차없이 정리해 주는 거예요. 그 불안하질 않아요, 사회가. 깡패가 없는 거예요. 왜냐, 양아치 같은 깡패 건달들이 있으면 야쿠자가 다 제거해버려요. 못해요. 그리고 그런 난폭한 사람은 전부 뭐냐, 야쿠자에서 흡수해가지고 거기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경제활동을 하면서 사업을 하면서 조직원들에게 생활비를 주면서 운영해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laughs> 어떻게 보면은 조직 폭력배를 정부에서 그걸 용인하느냐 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 이해가 되질 않지만은 사회 전체를 의미 봐서는 그 야쿠자라고 하는 조직이 일본 사회에 선량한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피해를 입히지 않는, 그리고 어차피 이 흉폭하고 난폭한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조직적인 폭력적인 난폭한 흉악한 행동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주의 특징을 보면은 비견겁이 많습니다. 금, 금, 금. 그 비견겁이 많은 게 병이에요. 금이 많지 않습니까? 이거 경술금, 이게 토생금 해주고. 그럼 금은 뭡니까? 재를 극하잖아요. 재는 목 아니에요. 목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목은 뭐냐? 여자 아닙니까? 여자를 극하는 거예요. 재물을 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를 잘 다루고 여자를 편안하게 해주고 여자 관계를 처세적으로 사교적으로 잘 풀어가는 사람이 바로 돈을 버는 거예요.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 재를 극하는 거예요. 이건 재물이 또 없어요. 팔자에 재물이 없어요. 들어오는 요 재물 하나 암장에 있는 것 맞아요. 그래서 유금이 금극목 시켜버려요. 없는 겁니다. 그리고 상관이 있어가지고 법을 지키질 않아요. 예절이 없어요. 지멋대로예요. 그 자기의 난폭한 흉폭한 그 성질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잔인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거.
우리가 역학적으로 봤을 때 이런 10% 정도 일환에 해당하는 많은 수의 일환에 해당하는 이런 흉폭하고 난폭한 사람들을 정부에서 일본식 그런 어떤 조직 폭력배를 이렇게 선량한 사람을 보호해주는 그런 걸 우리가 참고해서 정책에 반영할 필요가 있지 않겠냐. 그래도 이 사주는 대표적으로 봤을 때 비견겁이 많고 양인이 있기 때문에, 양인격은 뭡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죠. 독불장군이죠. 사명살이 있죠. 백호대살이 있죠. 비견겁이 있으니까 죄를 극하니까 안정감이 없죠. 그 인간관계가 부적합한 성격의 소유자의 사주를 오늘 하나 풀어봤습니다. 이 사주의 운세를 한번 풀어보면은 금이 많은데 또 금이 들어왔습니다. 그 초년에 5대운으로 봤을 때 15, 25, 35, 45, 55 이렇게 됩니다. 그럼 15살까지 뭡니까? 학교 다닐 때부터 뭡니까? 어린 학교 시절부터 조직 폭력배로 나갔다가 봐야 돼요. 학교에서 초등학교 때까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뭡니까? 15세에서부터 24세까지 기미대운 아닙니까? 기미대운인데 금이 많은데 또 토생금이에요. 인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미가 그래도 나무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토생금이 들어왔다는 건 뭡니까? 인수 아닙니까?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이렇게 살아가면 되겠느냐 하는 어떤 자기 반성과 같은 성찰하는 정신적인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동기부여를 받는다고 봐야 돼요. 또 기토라고 하는 건 인수가 되기 때문에. 비록 금을 새겨주긴 하지만은 그래도 25세부터는 무오대운 아닙니까? 그 다음에 정사대운 안에 운이 좋잖아요. 그럼 이런 사주인 경우에는 뭡니까? 이런 사주인 경우에는 군인이라든지 경찰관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목사나 성직자로 나가는 그런 운세 흐름이 좋기 때문에 비록 난폭하지만은 그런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재운과 관운이 들어오는 대운에서 봤을 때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만다행으로 성격은 난폭하고 흉폭하지만은 나름대로 신앙생활과 자기 자신이 반성하는, 관이라고 하는 건 자기를 뉘우치고 반성하는 겁니다. 그게 운이 좋기 때문에 이런 사주는 나름대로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직업에 찾아서 자기의 기운과 좀 유사한 성직자라든지 경찰관이라든지 군인이라든지 이런 방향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봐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를 볼 때 역학적으로 사주팔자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소수에 소외된 사람들, 제가 카나다 여행을 하면서 관광을 가서 느꼈는데 어떤 그 행사를 하는 장에서 최고의 대예우를 해주는 것을 장애인이라는 걸 보게 됐습니다. 장애인. 소외되어 있는 이 장애인을 최고의 상자 대우를 하듯 합니다. 상자, 상석에 앉힙니다. 우리 사회에서 소외되고 불쌍하고 어렵고 힘든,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제해주고 도와주는 그런 복지와 국민적인 그 관심과 배려와 도움을 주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하는 것이 역학자로서의 바람이라 생각하면서 오늘 백호대살과 괴강살과 양인격이라고 하는 특수격 사주를 가지고 인간 유형의 하나로서의 예를 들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